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의 입의 말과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손을 얹어 축복해 달라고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왔으나 제자들이 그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것을 보고 분개하시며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분명히 말해둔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그 나라에 절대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안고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예수님이 길을 가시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선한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하셨다. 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너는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남을 속여 빼앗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한 계명들을 알고 있겠지. 그러자 그는 선생님, 저는 이 모든 것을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였다. 그때 예수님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아멘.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루를 지낼 수 있기를 바래요. 오늘 묵상으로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